네, 우리 어린이부랑 청소년부 수고 많았습니다. 여러분들의 그 모습에서 참 수고가 느껴지는, 한번 우리 청소년부랑 어린이부에게만, 어른들에게까지 물어보면 제가 상처를 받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우리 청소년부랑 어린이들에게만 한번 물어보려고 해요. 1번 아니면 2번. 1번은 교회 오는 게 나는 참 즐겁고 좋다. 2번은 교회 오는 게 힘들고 솔직히 말하면 괴롭기까지 하다. 1번이냐 2번이냐. 이거 2번 선택한다고 지옥 가고 있는 거 아닙니다. 염려하지 마시고 솔직하게 교회 오는 게 난 참 즐겁고 좋다. 아니면 교회 오는 게 참 힘들고 괴롭다. 어린이부랑 청소년부만 손 드는 겁니다. 어린이부와 청소년부. 자, 나는 교회 오는 게 너무 즐겁고 좋다. 손 들어보세요. 오, 우리 남학생들 엄청난데? 아, 좋아, 좋아. 내리세요. 아, 멋있었어요. 네 명이 그나마 살려주는구나. 그 2번도 물어봐야 되겠죠? 솔직히 교회 오는 게 너무 힘들다. 그리고 좀 괴롭기도 하다. 손 들어보세요. <laughs> 왜 자기는 안 들고 딴 사람 보러 들라 그래? 저는 뭐 우리 지금 4명의 남학생들이 참 즐겁고 좋다고 했지만 사실 좀 많이 힘들고 좀 어려울 수 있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학교는 뭐 거기도 뭐 이렇게 엄청 감동이 있고 재밌고 즐겁지 않아도 학교는 그래도 자기가 왜 가야 하는지 알잖아. 그죠? 근데 교회 오면 교회 왜 가지? 뭐 듣긴 많이 듣죠. 뭐 하나님이 뭐 우리를 구원하셨고 뭐 이런 얘기 많이 듣고 그러는데도 불구하고 교회 오면 예배를 드리는데 예배를 드릴 때도 이게 뭔가 실체를 잘 모르겠고 막 이러잖아요. 왜냐하면 예배는 무엇을 기반으로 드리는 거냐 하면 기억을 기반으로 드리는 거거든요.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한다 그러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지? 나에게 어떤 일을 행하셨지? 나는 그분을 왜 예배하지? 뭐 이런 이유가 있어야 그래야 예배하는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그렇게 이유가 있으려면 내게 하나님에 대한 기억이 있어야 돼요. 근데 기억이 없는데 이거 뭐 하나님을 예배하라고 그러니 매일 주일마다 뭐 이러니, 옛날에는 교회가 제일 재밌었어요. 이거저거. 근데 요즘은 교회 말고 재밌는 데가 얼마나 많아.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이 교회 오는 게 난 사실 힘들 거라고 정말 그렇게 생각해요.
자, 근데 우리 지금 뭐 여기 여러 어린이들, 청소년들이 있는데 혹시 여러분들은 우리 은찬이한테 물어볼까? 은찬이 처음 병원 가서 주사 맞았던 기억 나는 때가 몇 살 때쯤 되는 것 같아? 막 6개월 때 이런 건 아니죠? 그럼 천재지. 본인이 기억나는 게. 아, 2학년 때쯤. 아, 2학년 때면 8살 뭐 이럴 때네요. 8살, 9살. 그때는 그래도 주사 맞으면서 무섭고 아프긴 했죠. 그렇지만 맞아야 될 것 같긴 했지. 뭐 아팠건 뭐 예방주사건 뭐 그랬을 거예요. 근데 그게 우리 은찬이가 이 땅에 태어나가지고 처음 맞은 주사는 아닐 거야. 그죠? 보통 뭐 태어나서 뭐 한 몇 개월마다 한 번씩 막 처음에 막 주사 맞는 거 많이 계속 있잖아요. 그죠? 그런 거 맞은 건 알아? 기억은 안 나지만 알긴 알죠. 근데 지금 생각해 보면 그때 그 주사 잘 기억도 안 나지만 주사 맞은 게 참 좋은 일이라고 생각하죠. 그때 뭐 여러 가지 예방하는 주사, 뭐 어떤 여러 주사들을 맞았단 말이야. 여기 상준 형제 맞췄죠? 아빠 또 왔다 갔다 하느라고 안 맞추고 이런 건 아니지. 다 맞았어요. 여기 있는 사람 다 맞았다고. 기억이 없지만. 그게 기억이 없어도 되게 귀한 일이란 말이죠. 그래서 이제 소아과 병원에 가면은 애들이 막 울고 비명을 지르고 그 분노에 찬 울음소리 있잖아요. 막 너무 억울한 아이들의 그, 왜냐면 왜 맞아야 되는지도 모르는데 자기는 지금 맞고 있으니까. 근데 나중에 생각해 보면 아, 그게 맞는 게 맞았던 거지. 뭐 아직도 정확하게 그게 뭐가 어떻게 되는 건지 몰라도. 우리 사람이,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 어린이들 이 얘기가 잘 이해될지 모르겠지만 우리 사람들이 뭔가를 이렇게 시작할 때 알고 시작하는 건 없어요. 여러분들 뭐든 마찬가지예요. 공부도 그렇고, 뭐 운동도 그렇고, 음악도 그렇고, 회사 일도 그렇고, 뭐든 처음에 시작할 때 그걸 다 알고 시작하는 사람은 없어요. 모르고 막막하고 답답한 가운데 앞에서 먼저 했던 사람이 그러라니까 그냥 하다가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알게 되는 거예요. 그것도 그 정말 실체에 접근하는 사람은 그걸 하는 모든 사람이 실체에 접근하진 못해. 어떤 사람들이 결국 그 실체에 접근하냐면 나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했던 사람만 아, 이게 이거였네 라고 알게 된다고요. 다 알게 되진 못하잖아요. 이건 어쩌면 슬픈 얘기인데 행복은 성적순이 아닙니다. 제가 이 얘기는 아마 몇 번 한 것 같아요. 행복은 성적순이 아니에요. 근데 그 행복은 성적순이 아니잖아요 라고 했던 말을 했던 중학교 2학년 학생이 있었어. 여학생이었어. 그리고 그건 유서였어요.
전교에서 1, 2등 하던 중학교 2학년 여학생의 유서였고, 그래서 행복은 성적순이 아니잖아요라는 영화도 만들어졌었어요. 오래된 영화지만. 그 친구는 열심히 공부했고 열심히 했는데 아, 이게 행복을 가져오는 건 아닌데, 근데 주변에서는 계속 공부해야 돼, 공부해야 돼, 공부해야 돼 막 이러니까 결국 견디질 못했어. 근데 그 친구가 행복은 성적순이 아니구나라는 걸 알게 된 건 정말 열심히 그 공부를 해봤기 때문이었어. 공부하기 싫어서 행복은 성적순이 아니잖아요. 이거는 다른 얘기예요. 이거는 뭐 그런 얘기는 어디서 들었으니까 아빠 뭐 행복이 성적순이야. 이거는 자기 공부하기 싫어서 그러는 거랑은 좀 다른, 자기가 해보니까 아, 이게 진짜 그런 건 아닌데 더 많이 중요한 것들이 있고 내가 할 수 있는 다른 것이 있는데, 근데 이게 이제 받아들이는 그 친구는 그걸 이제 못 견뎠지. 자, 여러분, 교회에서 이렇게 말하잖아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이, 예수님이 우리 인간이 이 땅을 살면서 알아야 될, 만나야 될 가장 중요한 분이다. 이런 얘기를 교회에서 해요. 그래서 그 얘기 많이 듣지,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도, 우리 어린이부 친구들도 아마 많이 들을 거예요. 근데 그뿐만 아니라 이 땅 사는 동안뿐만이 아니라 이 세상 이후까지도 그렇다라고 얘기를 해요. 여러분 부모님들이 그렇게 얘기하면서 교회 안 간다 그러면 그래도 가야 돼 막 끌고 오기도 하고 뭐 이러죠. 그리고 제가 뭐 이렇게 막 엄청 이상한 사람 같진 않잖아요. 그죠? 그렇지만 틀릴 수 있어요. 목사님도 맨날 이렇게 목사라고 맨날 설교하고 하나님이 어쩌고 그랬는데 나중에 목사님 딱 죽어봤더니 없어. 와, 이거 뭐 좀 그렇긴 하겠죠. 잘 몰라 사실. 뭐 누가 100%라고 말하겠어요. 그냥 그럴 거라고 꽤 진지하게 믿고 이런저런 증거들을 경험해서 그렇다라고 말할 뿐이지. 근데 꽤 많은 사람들이 그러고 우리 부모가 그러고 뭐 목사님이나 뭐 교회 또 우리 목사님들이나 그분들이 꽤 나름 진지하게 그리고 진심을 가지고 그렇게 말한다면, 근데 그게 이 세상에서 중요할 뿐만 아니라 이 세상 너머의 세상이 있고 그것과도 관계가 됐다면 알아는 봐야 될 거 아니야. 그렇지 않아요? 그렇다는데 에이 그래도 난 싫어 이러긴 좀 그렇잖아요. 예를 들면 저는 홍어를 먹는 걸 포기했어요. 홍어를 못 먹어 저는. 근데 홍어가 진짜 맛있다 그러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근데 저는 못 먹고 먹을 생각이 별로 없어. 왜? 그건 안 먹어도 되니까. 난 홍어 말고 맛있는 음식들이 꽤 많거든. 그러니까 홍어는 내가 굳이 뭐 악착같이 먹어서 끝까지 한번 먹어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 없어요.
근데 우리가 지금 이 매주 모여서 이렇게 하고 있는 이 하나님이라고 하는 존재는 이 땅에서뿐만 아니라 이 땅 우리의 목숨이 끝난 이후에도 중요한, 아주 중요한 것이라고 말한다면 이건 알아봐야지. 이것도 에이 난 몰라. 난 뭐 목사님 홍어 안 먹듯이 난 예수 안 먹어. 뭐 이러면 그건 좀 이상하잖아요. 근데 아까 말한 것처럼 그걸 알아보려면 대충 해서는 알 수가 없어. 이 세상 일도 아까 말했잖아요. 그거의 정말 실체를 알려면 정말 거기에 최선을 다하고 자기 시간을 들이고 마음을 들이고 그래야 그 실체에 접근할 수 있거든. 근데 여러분들은 이제 지금 잘 알지도 못하는데 계속 뭐 가자고 그러고 괴롭긴 하겠지만, 전 여러분들이 조금 더 분발을 했으면, 뭐 지금도 분발하고 있지만 정말 저렇게 말하고 있는 그 하나님이 도대체 뭐지? 예수님이 왜 우리의 주님, 구주, 나를 구원하셨다라고 말하지? 그런 것들을 한번 나름 진지하게 우리 지도자들이랑 선생님들이랑 같이 고민도 하고 토론도 하고 아마 그런 과정에 있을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몰라도 나중에 가면 알아. 우리가 기억하지 못해도 나 3개월 때, 6개월 때 맞은 주사가 나중에 보면 나한테 굉장히 소중하다는 걸 알게 되듯이, 지금 잘 몰라도 이 시간들을 여러분들이 잘 지나서 어느 날 아, 이거였나? 이거였나가 한 가지 두 가지 내가 믿음이라고 말했던 거에 증거를 조금씩 조금씩 맛보기 시작하면 지금까지 지금 막 억지로 하는 것 같은 이 시간들이 결코 헛되지 않았다는 걸 저는 알게 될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또 이런 고민도 있지. 근데 진짜 내가 시간도 들이고 뭐 주일날 학원 안 가고 교회 와가지고 예배 드리고 막 열심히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없어. 와, 그럼 이거 너무 억울하고 너무 헛수고가 아닐까요? 그럼 어떻게 해요, 그때 가선? 여러분, 만약 정말 신이 있는지 하나님이 있는지 예수가 진짜인지를 최선을 다해서 고민해서 알아보려고 막 그랬는데 어느 날 딱 가니까 없네. 이게 딱 확인이 됐어. 확실해, 없는 게. 여러분, 그거 엄청난 성과잖아요. 없어. 확실히 없어. 여러분, 이제 진짜 자유지. 교회 알았어, 넌 가. 난 안 가. 나는 없는 게 확실하거든. 여러분, 열심히 해가지고 이게 가짜야, 없어 라는 걸 얻는 것처럼 큰 성과가 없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제가 만약에 난 나름대로 열심히 하는데 이러다가 하나님이 없어. 그럼 전 진짜 자유로워질 것 같아요. 이 세상 저 진짜 하고 싶은 거 많거든요. 할 수 있는 것도 많고. 근데 저는 지금 이렇게 시간이 갈수록 오히려 있다라는 쪽이 더 진해지거든요.
그래서 많은 것들을, 이 땅의 어떤 것들을 포기하고 내려놓고 어떤 때 그것이 나에게 올라와도 아 그렇지라고 인정하고 계속 가게 되는 건 정말 치열하게 그분이 있는지 없는지, 사실 뭐 저는 그분을 찾아가는 과정에 있지만 그런 과정을 쳐서 아 이분이 계신 게 맞구나라고 하는 경험을 계속 하니까 이게 포기할 수가 없는 거고, 그러니까 그걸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조금 강요하는 듯 하면서도 그래도 가봐야 돼, 계속 가야 돼 라고 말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또 이게 우리 어린이부 청소년부 친구들이 그 하나님을 예수님을 알아가는데 이게 부모님이 방해가 될 수 있어. 보면 맨날 둘이 부부싸움 하지, 뭐 하나님은 사랑이네 평화네 그러는데 보면 뭐 평화는 없는 것 같지, 도대체 보면 맨날 교회 가자고 그러는데 자기네들은 왜 저래? 뭐 이럴 수 있잖아요. 한 명 한 명 그런 거 있나 말해보라 그럴까? 막 난리 날지도 몰라요. 그래서요, 이 부모님들뿐만 아니라 여기 모든 우리 어른들도 교회 오는 게 좀 괴로워요. 그 괴로운 건 교회 가서 예배 드리는 게 싫어 또 이런 거라기보다 이게 시간이 지나도 내가 별로 변하지 않는 거야. 내가 우리 아이들에게 야, 교회 가서 예배 드리는 게 맞아, 하나님은 사랑이야 라고 얘기하면 우리 아이들이 어이씨, 엄마가 말하니까 안 들을 수가 없네, 이런 모습이면 얼마나 좋겠어. 근데 말하면서도 찔리는 거지. 이제 가긴 가야 되는데 또 데리고 가야 되는데 교회 가야 돼. 그렇게 말하려면 나를 싹 쳐다보는 눈빛이 어저께 내가 한 말이 있거든. 얘들한테 뭐 했던 뭐, 그리고 그저께 남편이랑 아내랑 싸웠던 뭐 막 어느 날 뭐 술 먹고 와가지고 난리 쳤던 막 별별 뭐 저기 있으니까 아 이거 좀 그렇긴 하니, 사실 교회 정직하게 오면 다들 조금씩 괴로운 거예요. 특히 침묵의 시간을 잘 침묵하려면, 그 속죄하는 시간, 하나님 제가 이렇게 또 한 주간 살았습니다 하려면 이게 가슴이 진지하게 고민하는 사람들은 이게 불편한 거예요. 근데 그런 고민을 또 진지하게 진짜로 해보면 어떠냐면, 아 그래서 하나님이 필요하구나, 그래서 예수님이 필요하구나, 내가 여전히 그런데도 그분은 여전히 나를 포기하지 않으시는구나. 어쩌면 내가 이렇게 실망하고 좌절할 때마다 네가 지금 이러는 게 괜찮은 건 아니지만 나는 너를 기다릴 거고 결국은 괜찮아질 거야 라고 주시는 용기를 경험하거든요. 그래서 또 우리는 여기 나와서 이렇게 하는 시간이 힘들지만 그래도 결국 아 감사합니다 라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오늘 감사주일을 지키지만 사실 매주일 예배의 시작은 기억하는 거라 그랬잖아요. 기억해야 예배한다 그랬잖아요. 근데 그렇게 기억하면 그 다음엔 감사가 있어요.
그냥 그분 자체가 감사고 내가 지금 이 자리에서 그분을 기억한다는 것 자체가 감사고 하는 그런 시간들이 있어요. 그리고 그런 시간들이 와요. 그런 시간들이 와야 돼요. 그렇게 됐을 때 지금 우리 어린이부 청소년부 친구들이 조금 괴롭게 힘들게 주일날 엄마 눈치 보여서 뭐 선생님한테 연락 올까 봐, 뭐 목사님들이 뭐 연락하니까 억지로 와 있던 그 시간들이, 아, 그 시간들이 참 귀했구나. 내가 아무것도 몰랐을 때 우리 엄마 아빠가 나 데리고 와서 주사 계속 맞춰서 지금 내가 이렇게 나름 살아가고 있는 것처럼 그때 내가 뭔지 모르고 괴로워할 때도 같이 가야 돼. 엄마도 좀 찔리지만 아빠도 좀 찔리지만 그래도 같이 가자 라고 해서 그렇게 다녔던 게 나에게 쌓여있는 게 있구나, 이렇게 될 거거든요. 전 우리 친구들이 수고하는 거 알아요. 아까도 내가 얼마나 수고하는 모습이 보이던지 가슴이 짠했는데 또 그 수고하는 모습, 짠한 모습에 또 은혜가 있어요. 또 우리 친구들은 여기 서 있는 자체가 은혜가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공동체가 우리 어린 친구들, 청소년부 친구들을 시간이 가면 아, 그랬습니다. 목사님 고맙습니다. 엄마 아빠 결국 이건 참 고맙네. 뭐 다른 것도 많이 고맙죠. 이건 진짜 고맙네 할 수 있는 그런 공동체로 그렇게 자라갔으면 좋겠다 싶어요. 우리 아까 마지막에 했던 찬양 이제 같이 해보려고 하는데, 이 가사 아까 우리 뭐 원석 형제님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만, 가사가 이랬죠. 주의 사랑을, 주의 선하심을, 주의 은혜를 생각해보라 그러는데, 저 생각해보라라는 뜻은 기억하라는 뜻이에요. 기억해내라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네가 경험한 주의 사랑을 기억해봐. 그의 선하심, 그가 너에게 언제나 떠나지 않고 그렇게 다가오셨던 그분을 기억해봐. 네가 내 은혜입니다라고 말했던 순간을 기억해봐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말한 것처럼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은 그런 기억이 별로 없어서 힘들 수는 있어. 그럴 땐 그런 것이 잘 기억에 없는 사람들은 저 찬송을 이런 의미로 불러야 돼요. 내 안에 사랑이, 주의 선하심이, 주의 은혜가 기억될 수 있는 그런 삶이 되게 하옵소서. 내게 그렇게 임해 주십시오. 그래서 내가 주님을 생각하면 주의 사랑이, 주의 선하심이, 주의 은혜가 기억나게 되는 그런 삶이 되게 해 주십시오라는 마음으로 이 찬양을 부르는 거예요. 그리고 기억나면 감사한다고, 감사하면 놀라요. 정말 당신은 놀랍습니다. 왜? 왜 놀라겠어요? 내가 나를 아니까.
내가 얼마나 엉터리인지 엉망인지 그거 아니까. 뭐 저도 목사지만 제가 하나님 앞에 홀로 서면 제가 어떤 존재인지 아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하나님은 변치 않고 그러시는군요. 내가 당신만 기억해내면, 내가 당신 앞에 나와 힘들어도 앉아 있을 수 있다면 결국 당신은 이렇게 하시는군요 하면서 놀라는 거예요. 내 어찌 그 사랑 잊으리, 그 어찌 긍휼 잊으리라고 말하지만 우린 자주 잊어요. 특히 자기에게 조그만 어려운 일이 있으면 그동안 뭐 선하심이 어쩌고 사랑이 어쩌고 다 잊고 왜 하나님은 또 이렇게 되기 쉬운 존재들이라. 사실 잊으리가 아니라 잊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이게 맞아. 우리 대부분은 그렇게 잊어요. 그분은 어떤 분? 무엇보다 내 영혼의 소원을 만족시킨 분. 여기서 영혼은 우리의 육체의 소원을 말하는 거 아니에요. 내 감정을 기분 좋게 해줬다는 의미도 아니에요. 내 생각을 뭔가 이렇게 딱 이렇게 뭐 정립하게 해줬다는 것도 아니에요. 여기서 영혼은 우리의 영을 말해요. 죽었던 영, 생명을 잃어버렸던 존재. 성경에서 말할 땐 우리의 영혼 깊은 곳에서 탄식하고 있다. 그 탄식하던 존재에게 찾아오셔서 나를 다시 새롭게 살아나게 하신 분. 그래서 그분을 이제 대면하여 만날 수 있게 하신 분. 이 땅에 우리가 살면서 이 세상에서 바라는 소원들은 안 이루어지는 것도 있지만 그분을 깊이 만나면 그분이 내 안에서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예수가 이 땅에 오셔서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를 알게 되고, 아, 그것으로 내 존재 본질의 소원은 만족이 된 거군요. 이 땅에서 조금 부족하고 그래서 조금 힘들고 어렵고 그럴 수는 있어도 내 존재는 당신으로 인하여 온전히 살아난 존재가 되었습니다 하며 찬양하는 거예요. 우리 함께 이 찬양을, 이 가사의 의미를 잘 마음에 새기면서, 기억이 나는 사람들은 기억을 하면서, 기억이 안 나는 사람들은 그런 기억을 할 수 있는 존재로 만들어 주십시오 하는 마음으로 함께 이 찬양을 불러봅시다.